Selamat pagi. 안녕하세요. EBS 초급 인도네시아어의 양태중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인도네시아어 실력이 쑥쑥 쌓이면 보이고 들리는 것도 그만큼 늘어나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의 영역이 넓어집니다. 지금보다 더 큰 세상에서 뛰어다닐 여러분의 미래를 상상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타동사를 만드는 접사 me를 배웠습니다. 오늘은 접사 me-kan, me-i, 그리고 sebelum sesudah를 넣어서 뭐뭐 이전에 뭐뭐 이후에 라는 뜻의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저번 시간에 me 접사 변화를 완벽하게 익힌 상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꼭 복습을 다시 한번 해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EBS 초급 인도네시아 홈페이지에 강의 노트를 올려뒀습니다. 꼭 다운받아서 준비해 주시고요. 무료니까 편한 마음으로 이용해 주세요. 여러분의 인도네시아 학습을 도와줄 두 명의 원어민 선생님 저와 함께합니다. 야니 씨 그리고 케빈 씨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에서 온 김야니입니다. Halo, selamat pagi semuanya. Masih bersama dengan saya, Yani Kim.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에서 온 케빈이라고 합니다. Halo, selamat pagi semuanya. Kembali lagi dengan saya, Kevin.
네, 야니 씨 masih bersama dengan saya 아직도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쭉 함께해야죠, 그렇죠?
네, 쭉 해야죠.
Terus 함께해야지.
<laughs> Terus.
네. 자, 이번 시간에는 me-kan, me-i를 배울 겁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접사, 접두사, 그러니까 앞에만 붙었잖아요. 접두사 me만 붙었었는데 이번엔 접미사라고 해서 kan과 i까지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me-kan과 결합하면은 어떻게 쓰이는지 다음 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enyelesaikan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어근은 selesai입니다. Selesai를 보고 me-kan을 붙였을 때 아, menyelesaikan이 되는구나. 아, menyelesaikan의 어근은 selesai구나. 이렇게 해서 양방향으로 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me-kan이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 또는 그녀는 이미 숙제를 끝냈다. 어떻게 하면 되죠?
Dia sudah menyelesaikan tugas.
네, dia sudah menyelesaikan tugas. 무엇 무엇을 끝내다 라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tugas가 숙제, 업무니까 dia sudah menyelesaikan tugas. 그 또는 그녀는 이미 숙제를, 업무를 끝냈다가 됐습니다. 두 번째, kata가 나와 있는데요. Me-kan이 붙으니까 meng 기억나세요? K가 생략이 됩니다. 그래서 mengataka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Mengatakan, 무엇 무엇을 말하다인데요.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epertinya dia mau mengatakan sesuatu.
네, kata가 말인데 무엇 무엇을 말하다가 되니까 mengatakan이 돼요. 그래서 sepertinya dia mau mengatakan sesuatu, sesuatu 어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어떤 것을 말하고 싶어하는 것 같다라는 문장이 됐습니다.
뒤에 betul 나와 있는데요. Me 접사가 붙었을 땐 mem이었었죠. 예로 membeli가 있었고 membalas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mem이 붙으면 되는데 뒤에 접미사 kan이 오니까 membetulkan이 되고요. 자, 문장 읽어볼게요.
Guru saya membetulkan kalimat ini.
네, guru saya membetulkan kalimat ini라고 하니까 이 문장을 고쳐주셨다. Membetulkan 무엇 무엇을 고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Dengar가 나와 있습니다. Dengar 듣다라는 의미의 어근인데 me-kan을 붙이니까 mendengarkan이 되고요. 자, 읽어볼게요.
Aku sedang mendengarkan dangdut.
네, dangdut 지난 시간에 했었죠. Dangdut 트로트 장르입니다. 인도네시아에. Aku sedang mendengarkan dangdut, dangdut을 듣고 있습니다. Mendengar도 물론 듣다인데 mendengarkan은 청취하다, 좀 자세히 듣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뒤에 cari가 나와 있습니다. 자, mencarikan이 되고요. 읽어볼게요.
Adikku selalu mencarikan aku dompet.
네, mencari는 찾다인데 mencarikan이 되니까 찾아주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adikku selalu mencarikan aku dompet이라고 하니까 자, 순서를 잘 보셔야 되는데 간접 목적어 aku가 먼저 나오고 직접 목적어 dompet이 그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내 동생은 항상 내게 지갑을 찾아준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서 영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 먼저 나오고 직접 목적어 그 다음에 나옵니다. 뒤에 보니까 beli 나와 있네요. 구매하다라는 의미의 어근 이젠 좀 친숙하죠. 자, membeli는 구매하다였어요. 그러니까 membelikan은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Pacarku membelikan aku baju.
네, 이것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으로 나와 있네요. Pacarku, 내 애인은 나한테 옷을 사줬다, 사주다가 됩니다. Membeli는 구매하다, membelikan은 사주다 이렇게 쓰이고 있죠. 그 뒤에 tinggal이 나왔습니다. Meninggalkan이라고 있는데 ment 기억나시죠? T가 생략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Dia meninggalkan aku sendiri.
네, tinggal은 거주하다였잖아요. Meninggal은 돌아가시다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meninggalkan은 남겨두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dia meninggalkan aku sendiri, 나를 홀로, sendiri, 나를 홀로 남겨뒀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eninggalkan이 me-kan이 어근과 붙었을 때 어떻게 쓰이는지 예문을 통해서 한번 쭉 봤는데요. 주로 뭐뭐하게 만들다 라는 의미로 쓰여요. 그래서 명사, 형용사, 동사, 어근과 무엇이든 결합해서 쓸 수 있고요. 자, 예를 한번 볼게요. 그 또는 그녀는 머리를 식히고 있다. 어떻게 하면 되죠?
Dia sedang mendinginkan kepala.
네, 그 또는 그녀는 머리를 식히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근은 당연히 dingin이겠죠. 그래서 mendinginkan이라고 하니까 무엇 무엇을 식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자, 어머니는 아침마다 나를 깨운다. 어떻게 하면 되죠?
Ibuku membangunkan aku setiap pagi.
네, 혹시 헷갈리실까봐 bangun이라고 써줬습니다. Ibuku membangunkan aku setiap pagi. Setiap pagi라고 하니까 아침마다 라는 의미인데요. 자, bangun은 일어나다예요. 근데 주의하실 게 membangun은 건설하다는 의미로 쓰이거든요. 설립하다, 건설하다는 의미로 쓰이는데 membangunkan은 원래 어근의 의미로 쓰여가지고 깨우다라는 의미로 동사가 됩니다. 뒤에 보니까 자, bahasa dapat 쭉 나와 있는데 언어는 국민을 하나로 만든다. 어떻게 하면 되죠?
Bahasa dapat menyatukan bangsa.
네, bahasa dapat menyatukan bangsa. 어근은 당연히 satu겠죠. S가 나올 때는 무조건 menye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menyatukan 하니까 무엇 무엇을 하나로 만들다라는 동사가 되는데 bangsa, 국민입니다. 그래서 국민을 하나로 만든다. 자, dapat은 이게 굉장히 진지한 문장 같아가지고 제가 bisa를 안 썼어요. Bisa 같은 경우에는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는, dapat도 마찬가지인데 dapat은 문어체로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는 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뒤에 보니까 무엇 무엇을 위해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이때는 어순을 주의해야 되는데 앞서 문장에서 잠깐 봤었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서. 자, 나는 아이에게 옷을 찾아줬다. 어떻게 하면 되죠?
Aku mencarikan anakku baju.
네, aku와 anakku가 나왔죠. 자, anak과 aku가 결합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 아이가 되는데요. Aku mencarikan anakku baju. 내 아이에게 옷을 찾아줬다. 직접 목적어 뒤에 나옵니다. 맨 뒤에. 그 다음에 anakku가 먼저 나와요. Anakku baju라고 하니까 mencarikan 무엇 무엇을 찾아주다. 누구에게 찾아줘요가 먼저 나와요. 누구에게가 나오니까 내 아이에게 찾아줬는데 무엇을 찾아줬어요? 옷을 찾아줬다. 그래서 aku mencarikan anakku baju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Temanku membelikan aku kopi.
네, temanku membelikan aku kopi라고 하니까 나한테 커피를 샀다가 되겠습니다. 주어가 뭐예요? 내 친구, teman aku인데 줄이니까 temanku가 되고요. Temanku membelikan aku kopi라고 하니까 내 친구가 나한테 커피를 샀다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 보면서도 membelikan 보면서 아, 어근이 뭐였지? Beli였지? 이렇게 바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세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Dia meminjamkan aku laptop.
네, meminjamkan이라고 나왔습니다. 어근이 뭔지를 생각해 보시면 자, mem 플러스니까 p가 생략된 상태예요. 그래서 pinjam이 어근이고요. 빌리다라는 의미인데 meminjamkan 하니까 빌려주다가 됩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빌려주다니까 그 받는 게 먼저 나오고요. 나가 먼저 나오고 그 뒤에 직접 목적어 laptop이 나왔습니다. Dia meminjamkan aku laptop. 그 또는 그녀는 노트북을 내게 빌려줬다라는 의미의 문장이 만들어졌고요. 감각동사와 결합할 때는 어떤 강조를 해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볼게요.
Anakku sudah mulai melihatkan bakatnya.
네, melihatkan이라고 했습니다. Lihat은 보다라는 의미의 어근인데 melihatkan 어떤 보여주다 라는 의미의 동사가 되고요. bakat은 재능입니다. 그래서 내 아이가 재능을 벌써 보여주기 시작했다. Melihatkan이 됐고요. 자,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Aku suka mendengarkan musik saat mandi.
네, aku suka mendengarkan musik saat mandi라고 하니까, 자, mendengarkan 뭔가 들려주다가 될 것 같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음악을 듣다예요. Mendengar도 듣다고 mendengarkan도 듣다인데 이것은 청취하다, 좀 더 자세히 듣다라는 의미의 어떤 강조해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me-kan까지 배웠는데요. 이번에는 접미사가 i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me, i 접사 어떻게 쓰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전치사의 의미를 포함한 동사를 만드는데요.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보시면 난 널 영원히 사랑해 라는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Aku mencintai kamu selamanya.
그렇게까지 읽을 필요는 없었는데.
그래요? <laughs>
<laughs> 네, aku mencintai kamu selamanya라고 하니까 selamanya는 이제 영원히라는 의미예요. 부사로. 근데 mencintai가 cinta pada라고 해가지고 누구누구를 사랑하다는 의미거든요. 즉 전치사를 포함한 동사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Cinta는 사랑인데 mencintai라고 하니까 누구누구를 사랑하다. 즉 누구를 사랑해요? 영원, 너를 사랑하니까 aku mencintai kamu 하면 나는 너를 사랑해가 되고요. 영원이라는 부사가 붙어서 나는 널 영원히 사랑해가 됐습니다. 그 뒤에 자, 케빈은 그의 집으로 들어간다라는 문장 한번 해볼게요.
Kevin memasuki rumahnya.
네, Kevin memasuki rumahnya. Memasuki 보시자마자 어근 masuk을 떠올리셔야 돼요. 근데 어디 어디로 들어가다니까 memasuki를 썼습니다. Masuk이라는 어근에 me와 i가 붙은 형태예요. 접두사, 접미사가. 그래서 그의 집으로 들어간다. Nya는 기억하시죠? Nya는 dia의 의미로도 쓰이고 쭉 해서 배웠었습니다. 뒤에 dekat 나와 있습니다. 자, mendekati가 되고요. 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Dia sudah mendekati aku.
네, dekat은 형용사로 가까운이라는 의미였잖아요. 근데 mendekati가 되니까 누구누구에게 가까워지다라는 의미로 동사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dia sudah mendekati aku, 그 또는 그녀는 나와 가까워졌다라는 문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뒤에 보니까 dekat의 반대말 jauh가 나와 있네요. 자, 동사가 되니까 menjauhi가 되고요. 문장 읽어주시면
Pacarku sudah menjauhi aku.
네, pacarku sudah menjauhi aku라고 되니까 menjauhi 누구누구와 멀어지다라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menjauhi, 아, 이게 누구누구와 멀어지다, 전치사와 포함한 동사가 됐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뒤를 한번 보니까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이제 mencintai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를 포함한 동사가 되니까 자, cinta pada, 즉 누구누구를 사랑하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되고요. Cinta pada를 이렇게 나눠서 써도 되지만 이렇게 me 접사를 붙여서 me i를 붙여서 mencintai로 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memasuki를 보니까 어근은 masuk이었죠. 근데 의미가 어디 어디로 들어가다니까 masuk ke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masuk ke로 쓰셔도 되고 또는 이렇게 동사로 하나로 만드셔서 memasuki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뒤에 보니까 자, mendekati가 있습니다. Mendekati는 누구누구에게 가까워지다, 어디 어디에 가까워지다인데 잘 풀어서 보니까 mendekat pada, 즉 어디 어디에 가까워지다라는 의미로 쓰였고요. 그 다음에 menjauhi, 어디 어디로부터 멀어지다는 의미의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풀어서 쓰니까 menjauh dari, 어디로부터 멀어지다. 즉 왼쪽에 있는 거 쓰셔도 되고 오른쪽에 있는 거 쓰셔도 됩니다. 다만 이렇게 같이 쓰인다는 거 익혀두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자, 어근의 의미를 가진 동사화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보니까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주실게요.
Dokter mengobati saya dengan baik.
네, 어근이 딱 보니까 obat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Obat은 약인데요. 자, obat을 me 접사를 붙이고 i 접미사를 붙이니까 mengobati가 되는데 mengobati는 누구누구를 치료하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dokter mengobati saya dengan baik, 의사는 나를 잘 치료해줬다. Dokter 의사고요. 그 다음에 dengan baik이라니까 잘, 부사를 만드는 dengan 형용사 하면 부사가 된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aya mewakili grup ini.
Saya mewakili grup ini. Grup ini가 이 그룹이잖아요. 근데 wakil이라는 mewakili 보시면 어근 wakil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Wakil은 대표라는 의미인데 mewakili가 되니까 무엇 무엇을 대표하다는 의미의 동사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saya mewakili grup ini라고 하면은 나는 이 그룹을 대표합니다 라는 문장이 되고요. 자, 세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Dia menemani aku belajar.
네, dia menemani aku belajar. 자, menemani 보시면 이거를 어근 보시면 teman입니다. 친구인데 menemani 하니까 무엇 무엇을 동반하다, 누구누가 함께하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Dia menemani aku belajar. 내가 공부를 하는데 같이 하게끔 도와준 거예요. 그래서 그 또는 그녀는 내가 공부할 수 있도록 함께 했다라는 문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me-i를 이용한 문장까지 쭉 만들어 봤습니다. 자, me-kan과 me-i를 다 봤는데 전치사를 포함한 의미로 동사로 만들어지고, 즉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근의 의미를 먼저 파악을 하시는 거예요. 그 동사 뭐 me-kan이나 me-i를 봤을 때 아, 어떤 건지 헷갈려도 사실 어근의 의미를 정확히 아시면은 아, 이런 문장이 있구나 유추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근의 의미를 먼저 파악하시는 연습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가 이미 배웠던 belum과 sudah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좀 마음을 편하게 드시고 공부에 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시간조동사 belum과 sudah는 이렇게 배웠었는데, 자, 앞에 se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sebelum, sesudah 형태가 나와 있는데 각각 뭐뭐하기 이전에, 뭐뭐한 이후에 라는 의미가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식사 전 또는 후에 운동해. 어떻게 하면 되죠?
Aku berolahraga sebelum makan.
네, 이렇게 하면은 나는 식사 전에 운동해가 되겠고요. 자, 나는 식사 후에 운동해라고 하시면
Aku berolahraga sesudah makan.
네, 이렇게 해서 sebelum sesudah 형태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저는 점심시간 전에 커피를 마셔요. 어떻게 하면 되죠?
Saya minum kopi sebelum jam makan siang.
네, jam makan siang, 점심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점심시간 후에 커피를 마셔요. 어떻게 하면 돼요?
Saya minum kopi sesudah jam makan siang.
네, 이렇게 하시면은 점심시간 후에 커피를 마셔요가 되겠습니다. 그 뒤에 자, 위와 같이 동사나 특정 시점 앞에 위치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부사로 예전에는 혹은 또는 그 이후에는 이라고 말하고 할 때는 sebelumnya 뒤에 nya를 붙이거든요. Sebelumnya 또는 sesudahnya 혹은 setelahnya를 붙이면 됩니다. 자, 예전에 나는 대학교에서 엄청 유명했어. 어떻게 하면 돼요?
Sebelumnya, aku terkenal banget di universitas.
그랬어요?
네, 맞아요.
그랬어요?
진짜로.
알았어요.
아니요, 거짓말했어요.
<laughs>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Sebelumnya 예전에 난 대학교에서 엄청 유명했어. Banget을 했었고요. 굳이 표준어로 쓰고 싶다면 sekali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어체에서는 sekali를 쓰면 되는데 sebelumnya aku terkenal sekali di universitas라고 쓰셔도 되고 여기는 문어체이기 때문에, 구어체이기 때문에 banget을 썼습니다. Sebelumnya aku terkenal banget di universitas라고 하니까 난 대학교에서 엄청 유명했어 라는 문장이 되고요. 뒤에 보니까 그 또는 그녀가 인도네시아로 돌아온 이후에 나는 그녀와 발리섬으로 가고 싶어. 문장이 좀 기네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sudahnya dia kembali ke Indonesia, aku mau pergi ke Pulau Bali bareng dia.
네, 그래서 sesudahnya 뭐뭐한 이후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또는 그녀가 인도네시아로 kembali ke 돌아온 이후에 aku mau pergi ke Pulau Bali bareng dia. Bareng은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그 또는 그녀와 함께 하고 싶다. 근데 어디로요? Pulau 발리로, 발리로 함께 가고 싶다라는 의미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뭐하기 이전에라는 의미의 sebelum 또는 뭐뭐한 이후에라는 의미의 sesudah를 통해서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떤 문장을 두시고 거기에 빈칸을 뚫어보신 다음에 sebelumnya 혹은 sesudahnya 또는 sebelum sesudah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시고 연습을 하시면 문장을 구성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꼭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음을 좀 더 가볍게 해서 일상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akai라는 동사가 사용, 의미의 어근이 사용하다라는 의미 또는 이용하다는 의미로 굉장히 많이 쓰여요. 일상 표현에서는 이 동사가 매우 유용하게 쓰이는데 한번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공항에서 또는 뭐 택시를 이용할 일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출발하는 기사님들 좀 있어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Pakai argo.
네, pakai argo라고 합니다. Pakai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읽어서 pakai라고 발음도 많이 해요. Pakai argo라고 하시면은 argo가 그 미터기거든요. 미터기를 안 누르고 출발하시는 굉장히 그 경우가 많아서 나중에 좀 갈등으로 빚어질 수도 있는데 이럴 때는 미터기를 안 킨 것 같은 경우에는 pakai argo라고 먼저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기사님이 조용히 하면서 이렇게 누르실 거예요. <laughs> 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자, 옷을 입다라는 문장을 쓸 때도 pakai를 씁니다. 그래서 이 문장 한번 읽어보시면
Aku mau pakai baju ini.
네, aku mau pakai baju ini라고 하니까 이 옷을 입고 싶다, 즉 옷을 입다라고 할 때도 pakai를 씁니다. 이렇게 해서 aku mau pakai baju ini, 신발을 신다 뭐 이렇게 할 때도 pakai를 씁니다. 자, 세 번째, 난 택시 이용할래. 어떻게 하면 돼요?
Mau pakai taksi.
네, mau pakai taksi라고 하니까 pakai 이때 또 이용하다, 택시를 타다, 뭐 타다 아닌데 타다 같은 경우에는 naik이 있었잖아요. Naik도 쓰고 또는 pakai도 씁니다. 이렇게 해서 교통수단에도 쓰이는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와이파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요즘에. 자, 카페 가거나 혹은 몰에 갔을 때 물어볼 수 있는 표현.
네.
자, 여기서 와이파이 이용 가능한가요? 어떻게 하면 되죠?
Bisa pakai WiFi di sini.
네, bisa pakai WiFi di sini, 여기서 와이파이 이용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고 ya, bisa pakai 이렇게 하시면 막 너무 좋아서 와이파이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인도네시아에서 제한된 구역이 많았으나 와이파이를 이용을 불가했었는데 요즘에는 버스 정류장에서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속도는 보장을 못하지만 네, <laughs> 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얼음에 대한 얘기를 예전에 했었는데 얼음이 굉장히 그 배탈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좀 얼음을 넣은 음료를 원하지 않는 분들은 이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얼음 넣지 마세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Tidak pakai es ya.
네, tidak pakai es ya. 얼음 넣지 마세요 라는 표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의 노트 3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었고요. 확인하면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배운 표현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kan과 me-i가 있었습니다. 이 me-kan과 me-i를 배우실 때는 당연히 그 전에 그 이전 시간에 배웠던 me 접사에 대해서 한번 쭉 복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아마 지금까지도 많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분명히 공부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는 문을 열어줬다라는 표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Dia membukakan pintu.
네, dia membukakan pintu. 자, dia membuka pintu라고 하시면 그는 문을 열었다가 되는데 membukakan이 되니까 열어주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됐습니다. 즉 중요한 건 어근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을 하시는 거예요. Membukakan 보시자마자 어근 buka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Buka는 열다라는 의미의 어근이기 때문에 membuka가 되면 열다가 되고 membukakan이라고 하니까 무엇 무엇을 열어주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됐습니다. 자, 두 번째, 내 동생은 내게 새 신발을 사줬다. 어떻게 하면 돼요?
Adikku membelikan aku sepatu baru.
네, adikku membelikan aku sepatu baru라고 하니까 adikku, adik aku의 줄임말이 되겠습니다. 내 동생인데 membelikan이 나왔어요. 자, beli는 어근의 의미로 구매하다는 의미의 어근인데 membeli는 무엇 무엇을 구매하다. 근데 접미사 kan이 붙었네요. Membelikan이 되니까 사주다라는 의미가 되는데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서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 게 membelikan이 다음 다음에 내가 먼저 나왔어요. Membelikan aku sepatu baru라고 하니까 내게 신발을, 어떤 신발? 새 신발을 사줬다. 그래서 adikku membelikan aku sepatu baru라는 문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문장을 하는데 이런 문장만 자꾸 케빈 씨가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 어떻게 하면 되죠?
Aku mencintai wanita itu.
아, 그렇게 안 읽어도 된다니까. <laughs> 네, aku mencintai wanita itu라고 하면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는데, 자, mencintai 같은 경우에는 cinta pada가 줄은 동사가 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me-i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를 포함한 동사를 만들어준다. 그래서 aku mencintai wanita itu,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 자, 여성을 표현하는 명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Wanita도 있었고, 또 perempuan도 있었고, gadis도 있었죠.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에 마지막에 나는 공부하기 전에 게임한다. 자, sebelum sesudah 정확히 어떤 것을 사용하시는지 떠올리셔야 돼요. 자, 공부하기 전이니까 어떤 걸 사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Aku bermain game sebelum belajar.
네, aku bermain game sebelum belajar. 공부하기 전에 게임한다. 자, 공부한 이후에 게임한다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Aku bermain game sesudah belajar.
네, sebelum과 sesudah 이렇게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습을 해봤는데요. 여전히 미흡하다 하시는 분들 무료로 제공되는 다시 듣기를 이용해서 계속 반복해보세요. 언어가 다른 만큼 생활 방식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알아가는 시간, 적도의 푸른 버섯, 인도네시아와 친해지기!
예!
예!
자, 케빈과 함께 몰을 나서는 <clears throat> 이웃나라 친구 야니. 오늘은 일찍 집에 가려나 본데요. 이유가 뭘까요? 두 사람의 대화를 한번 들어볼까요?
왜 벌써 나가지?
좀 지루해서.
내일은 다른 몰에서 만날까?
이런 거 말고 나는 정통적인 거 좋아하는데.
그래? 그럼 너 족자카르타에 가봤어?
당연하지. 인도네시아 문화를 좋아해서 가본 적 있어. 가도 돼.
네, 족자카르타는 우리나라 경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 한번 여기 예시 문항 읽어볼게요. 너 족자카르타에 가봤어? 어떻게 하면 되죠?
Kamu pernah ke Yogyakarta?
그러니까 아, 당연하지. 인도네시아 문화 좋아해서 가본 적 있어.
Tentu saja, aku sudah pernah ke sana karena aku suka budaya Indonesia.
네, 인도네시아 관광지 하면은 발리섬만 떠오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문화유적이나 이런 거 좋아하신다면 족자카르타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주와 마찬가지로 문화도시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되게 특이하게 이슬람 인구가 무슬림 인구가 굉장히 많은 거에 비교해서 불교 사원 보로부두르 그리고 힌두 사원 프람바난이 있는데요. 여기가 굉장히 크고 멋있습니다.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을 드리고 특히 뭐 재래시장 같은 거 궁금하신 분들은 말리오보로 거리, 잘란 말리오보로 가시면 수공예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데 무조건 흥정을 하셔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거의 한 80% 먼저 깎고 들어가시고 그냥 아, 저 갈게요. 그러면 갑자기 팔을 잡을 거예요. 그러면서 막 흥정을 시작하면 되는데 이렇게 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배워봤던 흥정하는 표현들 꼭 무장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족자카르타가 또 좋은 점은 방언이 좀 이렇게 느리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초급 학습자분들이 듣고 말하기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족자카르타가 굉장히 매력 있는 도시니까 한번 가보시는 걸 꼭 추천을 드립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자신의 일에 열중해 있는 사람을 표현하는 말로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잘 모른다라는 말을 씁니다. 얼마나 집중을 했으면, 그렇죠? 학습 시작한 지 몇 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끝이 났습니다. 열심히 했을 뿐인데 말이죠. 그렇죠? 지난주보다 더 자라있을 여러분의 인도네시아 실력에 박수를 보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EBS 초급 인도네시아의 양태중이었고요. 야니 씨 그리고 케빈 씨와 함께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 지원으로 제작됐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오전 7시 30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Semangat! Dadah!
Dadah! Semangat!